세컨하우스, 체류형쉼터 아니면 전원주택 최적지입니다. 오늘의 토지는 굿입니다. 햇살이 정말 가득합니다. 뻥 뚫린 시야가 너무 좋고요. 주변이 조용하고 전원주택지로 조성되어 있는 곳입니다. 저희 토지 진입로는 너무 넓습니다. 차량 교행이 가능합니다. 안녕하세요. 운이네부동산티비 운이입니다. 오늘 제가 나와 있는 곳은 경주시 외동읍 신계리입니다. 진입이 너무 좋습니다. 자, 저희 땅은 도로를 길게 접하고 있고요. 보전녹지지역 답으로 되어 있습니다. 면적은 팔백칠십칠 제곱미터 이백육십오 평이고요. 분할이 가능합니다. 백삼십이 점 오 평씩 분할해서 두 분에서 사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필지 분할이 가능하니까 참고하시길 부탁드립니다. 저희 토지 같은 경우는 정말 교통이 편리하고요. 주변이 조용하기 때문에 세컨하우스 전원주택 단지로는 최적지입니다. 뷰는 너무 좋습니다. 바로 앞에 토함산 줄기가 바라보인답니다. 공기 또한 시원하고 너무 좋았답니다. 우리 땅은 국유지 정식도로를 잘 접하고 있는 토지입니다. 상당히 길게 접하고 있기 때문에 반을 잘라도 전면 자체가 상당히 넓습니다. 차량 교행이 가능할 정도로 길폭도 넓고요. 자, 지금 보이는 지금 반송이 보이죠? 그 반송부터가 저희 토지입니다. 바로 앞에는 물줄기가 흘러가는 구거가 있고요. 저희 토지 같은 경우는 바로 건축도 가능하답니다. 토지 앞쪽이 상당히 넓게 빠져 있고요. 뻥 뚫린 시야가 너무 좋습니다. 가려짐 없는 전원주택 세컨하우스를 찾는 분께 추천드립니다. 저희 토지 같은 경우는 앞단가에 고저차가 있습니다. 성토 작업이 거의 완벽하게 끝나지는 않았지만 흙을 많이 돋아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도로랑은 거의 평지입니다. 위치 정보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남경주 아이씨까지 육 분 거리입니다. 고속도로 타기 정말 좋은 곳에 입지하고 있습니다. 시리동 불국중학교 삼 분 거리인데요. 여기 나가시면 편의점, 대형마트, 음식점, 술집 모든 것은 다 모여 있습니다. 감포 나정 해수욕장까지 십팔 분 거리, 해수욕하기도 좋고요. 울산 삼산동 롯데백화점까지도 사십삼 분 거리면 도착합니다. 울산과의 접근성이 너무 좋은 곳에 입지하고 있습니다. 저희 땅과 그렇게 멀리 떨어져 있지 않은 곳에 신계리 마을이 보이고요. 저희 땅에서 한 도보로 한 이 분 거리 정도에 이렇게 남천이 흐른답니다. 천도 흐르고 산세도 너무 아름답고 공기도 좋고 교통도 좋고 도심과의 접근성이 아주 우수한 오늘의 토지입니다.
성토 작업이 어느 정도 다 되어 있는 상태고요. 햇살이 정말 가득한 오늘의 토지입니다. 앞쪽으로가 남향이고요. 도로 방향 쪽이 동향입니다. 현재 토지 주인분께서 이 건축을 하시려고 하다가 지금 현재 잠시 멈춰놓은 상태입니다. 언제든 건축도 가능하고요. 세컨하우스로 활용하기도 너무 좋고 체류형쉼터 아니면 주말 농장으로 활용하기 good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정말 조용하고 호젓한 곳에 위치한 오늘의 토지이고요. 주변은 몇 가구 안되는 전원주택들이 들어와 있는 상태입니다. 교통도 너무 좋습니다. 고속도로 타기 너무 좋고요. 울산과의 근접거리도 상당히 좋습니다. 시래동 불국 중학교까지도 삼 분 거리면 차량으로 도착하는데요. 여기 나가시면 각종 편의시설은 다 모여 있습니다. 도심과의 너무 접근성이 좋은 오늘의 토지였습니다. 오늘의 매물 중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우측 상단 보시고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운이네부동산티비를 응원해 주시는 모든 구독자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